어, 얼마 전에 저렴한 공유기를 이용해서 무선 브릿지로 집안의 와이파이 음영지역을 커버하는 영상을 만들어 봤었는데요. 댓글에 고수분들이 요즘에 이런 방식보다는 메쉬 연결을 많이 사용한다고 하셔서 이 방법을 찾아보게 됐습니다. 간단히 메쉬 연결 방식을 설명드리면 그림과 같이 중앙에 컨트롤러가 하나 있고 여기에 유선이나 무선 방식으로 추가 공유기를 구성해서 와이파이를 확장하는 방식입니다. 어, 예를 들어 메인 공유기 쪽에 신호가 강한 경우에는 이쪽에 연결이 되고, 자리를 이동해서 에이전트 공유기 쪽 신호가 강해지면 자동으로 이쪽으로 와이파이가 다시 연결되는 방식입니다. 어, 여기에서 메쉬 네트워크 구성을 위해 꼭 필요한 부분은 컨트롤러 한 대와 이와 연결할 에이전트 공유기가 되는데요. 에이전트 공유기는 한 개 이상으로 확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전트는 무선이나 유선 두 가지 방식으로 모두 구성이 가능한데요. 어, 제가 테스트해보니 유선 연결 방식이 조금 더 속도가 빠른 장점이 있었습니다. 어, 참고로 공유기 모델에 따라서 컨트롤러 기능이나 에이전트의 무선이나 유선 지원 여부가 다릅니다. 어, 지금 사용하시는 공유기가 어떤 기능까지 지원하는지 이 사이트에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어, 가령 고급형 모델들은 컨트롤러와 무선, 유선 에이전트를 모두 지원합니다. 어, 다음으로 컨트롤러 기능 없이 무선이나 유선 에이전트만 지원하는 모델들이 있고요. 그리고 가장 보급형 라인으로 유선 에이전트만 지원하는 제품들도 있습니다. 만약 메쉬 구성을 위해서 새롭게 공유기를 구입할 예정이시거나 만약 이미 있으시다면 여기 지원 리스트를 참고해서 메쉬 연결을 구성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저는 메쉬 컨트롤러 기능을 지원하는 아이피타임 공유기 중에서 에이 삼천사 엔에스엠이라는 모델을 사용했습니다. 어, 이 제품은 컨트롤러, 무선, 유선, 에이전트 기능을 모두 지원하면서도 어, 가격은 칠만 원대로 조금 저렴한 편입니다. 어, 이 제품에 대한 정보는 어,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메쉬 네트워크를 구성하는 방식은 유선이랑 무선 두 가지 방식이 있는데요. 어, 두 가지 방식 모두 설정 방법을 알아보고 어, 와이파이 속도를 간단히 비교해 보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 유선으로 메쉬 네트워크를 구성하는 방법입니다. 구성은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컨트롤러 역할을 하는 메인 공유기와 에이전트 역할을 하는 서브 공유기를 유선으로 연결해 주게 됩니다. 어, 실제 케이블을 연결하는 방법은 이 그림과 같은데요. 어, 좌측은 메인 공유기로 외부 인터넷 모뎀과 연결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우측은 에이전트 공유기가 됩니다. 어, 좌측의 메인 공유기의 노란색 포트는 인터넷 모뎀과 연결이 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메인과 서브 공유기는 각각 서로 주황색 일반 포트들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메쉬 네트워크를 설정할 피씨 한 대를 메인 공유기의 주황색 포트들 중에 한쪽에 연결해 주세요. 어, 메쉬 연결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이 아이피타임 홈페이지에 가셔서 이쪽에 있는 버튼을 누르시면 그 메쉬 접속키를 다운로드 합니다. 어, 다운로드 하신 후 설치를 하게 되면 이렇게 프로그램을 실행할 수 있는데요. 어, 검색을 하시면은 두 개의 와이파이 모뎀이 보이게 됩니다. 이 위쪽이 저희가 인터넷에 연결된 메인 모뎀이고요. 여기서 컨트롤러 켜기를 선택해 주세요. 그리고 사용자 아이디와 암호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이미 사용하고 계시는 모델이기 때문에 그대로 연결해 주시면 되고요. 다음으로 메쉬 네트워크의 이름과 네트워크 암호를 연결해 줍니다. 어, 앞으로 사용할 이름이기 때문에 잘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조금 기다리시면은 어, 컨트롤러를 켜는 중입니다 라고 시간이 흘러가는데요. 어, 좀 기다리면은 나중에 다시 My Home Mesh라는 이름으로 어, 메쉬 네트워크 컨트롤러가 켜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이 저희가 추가로 연결해 줄 에이전트인데요. 일단 이 화면에서 어, 펌웨어 업그레이드 버튼을 눌러서 펌웨어를 업데이트 해줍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 공유기는 어, 이전에 사용자 아이디와 암호를 어, 저는 마이홈 이에프라는 이름으로 설정해 둔 상태입니다. 그리고 공유기 이름은 어, 동일한 모델이다 보니 어, 헷갈릴 수가 있을 텐데요. 어, 저는 에이 삼공공사 엔에스하고 이에프로 이름을 바꾸어 주었습니다. 다음을 누르면 이제 펌웨어 업그레이드를 진행 중이고요. 어, 조금 시간이 지나면은 어, 펌웨어 업데이트를 마치시면 어, 메인 공유기에 로그인을 하십니다. 그럼 이렇게 이지메쉬 관리라는 메뉴가 새롭게 보이게 되는데요. 어, 여기에서 들어가서 보시면 현재 메쉬 컨트롤러 아래 어, 유선으로 연결된 이제 서브 공유기가 보이게 됩니다. 이 밑에 삼공공사 엔에스 이에프라는 이름의 공유기가 보이실 텐데요. 여기를 눌러보면 추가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를 해주시고요. 연결 중이라는 화면이 나오고 어, 조금 기다리시면은 이렇게 연결이 되었습니다. 닫기를 눌러주시고요. 어, 보시면 위쪽에 메인 컨트롤러가 있고 밑에 에이전트가 유선으로 연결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에이전트 공유기에 어, 제 휴대폰이 연결된 거를 확인하실 수 있고요. 어, 제가 자리를 이동해서 메인 공유기 있는 쪽으로 위치를 이동해 보겠습니다. 뭐 조금 시간이 지나서 보시면 이렇게 제 스마트폰이 어, 메인 컨트롤러 쪽으로 연결이 전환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유선 에이전트 방식으로 메쉬 네트워크를 구성하는 방법을 알아보았고요. 다음으로 무선 에이전트 방식으로 메쉬 네트워크를 구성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그림처럼 기존의 메인과 서브 공유기에 연결된 어, 유선 랜선을 어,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그 상태에서 메인 공유기의 메쉬 컨트롤러 메뉴를 들어오시게 되면 추가할 에이전트가 보이게 되는데요. 어, 연결을 해주게 되면 이번에는 서브 공유기 뒤에 있는 더블유피에스 버튼을 어, 누르고 잠시 기다려줍니다. 어, 조금 지나면 connecting이라는 화면이 나오고요. 연결이 완료되게 됩니다. 그러면 아까와는 다르게 실선이 아닌 점선으로 두 개의 공유기가 연결된 상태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간단히 무선 에이전트 방식으로 메쉬 네트워크 설정을 마쳤습니다. 어, 이렇게 무선과 유선 에이전트 방식으로 모두 연결을 해보았는데요. 어, 두 가지 각각의 네트워크 연결 방식에서 어, 속도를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어, 먼저 유선으로 연결했을 경우인데요. 어, 와이파이 신호 앱으로 보면 이렇게 파이브지 채널로 잘 연결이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현재는 어, 유선 에이전트 방식으로 연결한 상태입니다. 어, 메인 공유기 쪽에 연결을 해서 먼저 테스트를 해보면 어, 다운로드는 약 구십구 메가비피에스가 나오고요. 어, 업로드는 팔십육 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참고로 어, 저희 집 인터넷이 어, 백 메가비피에스이다 보니 속도가 낮게 나올 수는 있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서브 공유기에 연결해서 한번 속도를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어, 다운로드 속도는 어, 메인 공유기나 서브 공유기 모두 동일하게 거의 백 메가비피에스까지 나오고 있고요. 어, 업로드 속도도 비슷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 결론적으로 어, 유선으로 연결할 경우에는 와이파이 신호가 메인에 붙든지 서브에 붙든지 모두 동일한 속도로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어, 다음으로 무선 에이전트 방식인데요. 어, 이번에는 메인이랑 서브 구분 없이 바로 측정을 해봤는데요. 다운로드 속도는 유선과 마찬가지로 구십오 메가비피에스로 잘 나오고 있고요. 어, 대신에 업로드 속도는 사십삼 정도로 어, 유선 에이전트 대비 절반 정도 속도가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측정 오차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세 번 정도 반복해서 테스트를 해보았는데요. 어, 다운로드 속도는 큰 차이는 없었던 반면에 어, 업로드 속도는 유선 연결 방식 대비 거의 절반 정도로 줄어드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속도 비교한 데이터를 정리해보면 유무선 모두 다운로드 속도는 거의 백 메가비피에스까지 잘 나오고 있는 반면에 업로드 속도는 유선 연결 방식이 무선보다 거의 오십 퍼센트 정도 느리게 나왔습니다. 어, 이상으로 유무선 메시 네트워크를 구성을 해보고 두 개의 속도를 테스트해봤습니다. 공유기가 메시 네트워크 방식을 지원하신다면 한번 설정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